나는 평범한 남자다. 키가 백팔십이 조금 넘는 점은 괜찮은 편이고 미혼에다가 올해 나이가 마흔두 살이 됐다. 서른아홉 살이 되어서야 아홉 살 연하의 여자친구와 헤어진 뒤 연애 인생의 마침표를 찍었다. 그 후로 소개팅이 들어오기도 했지만 어색해서 하지 못했다. 사실 사십 대가 되니까 누군가를 만난다는 게 쉽지 않았다. 퇴근 후 운동하고 주말에는 취미생활하고 문화생활도 하면서 혼자의 삶에 익숙해졌다. 그리고 지난달 마침내 내 명의로 아파트를 계약했다. 경기도에 위치하긴 하지만 부모님 도움 없이 내 힘으로 마련한 집이라 너무 뿌듯했다. 여자는 없어도 집은 하나 있어야 하지 않겠나. 이제 나도 내 집 마련한 남자가 됐다. 현재 외국계 회사에 다니고 있고 연봉은 육천만 원 정도다. 상여금은 별도다. 앞으로 노력하면 십 년 안에 대출금도 전부 상환할 수 있을 것 같다. 그동안 돈을 모으느라 많이 절약하며 살아왔기에 이제는 해외여행도 일 년에 한 번씩 다닐 수 있을 것 같다. 흔히들 여자는 자기 생활이 불안정하면 결혼을 생각하고 남자는 안정이 되면 결혼을 생각한다고 하지 않나. 내 경우도 그랬다. 내 집이 생기니 자연스럽게 결혼을 생각하게 되었다. 하지만 결혼을 고려하면 가장 먼저 보게 되는 것이 여자의 나이다. 연애만 한다면 삼십 대 중후반이나 사십 대 여자도 만날 수 있다. 하지만 결혼을 생각하면 다르다. 결혼은 단순히 사랑만으로 되는 게 아니다. 아이를 낳고 가정을 꾸려야 하는데 이 부분에서 나도 현실적인 남자가 되더라. 사십 대가 되고 나니 주변에서 소개팅이 들어오면 대부분 삼십 대 중반 이상의 여자들이 매칭된다. 하지만 솔직히 말해서 나는 삼십 대 중반 이상의 여자와 결혼하고 싶은 마음이 없다. 사십 대 여자는 말할 것도 없다. 이상준 씨도 사십 대 여자는 절대 안 된다고 하지 않던가. 물론 남자도 사십 대가 되면 나이가 많아지는 건 맞다. 그런데 웃긴 건 삼십 대 중후반 여자들도 사십 대 남자를 거부한다. 나이가 많아서 싫다고 한다. 현실적으로 남자들은 어릴 때부터 직장에서 승진하고 재산을 모으느라 바쁘다. 그러다 보면 결혼을 생각할 나이가 되면 사십 대에 가까워진다. 그런데 삼십 대 중후반 여자들도 나를 거부하고 나 역시 그들을 거부하는 상황이다. 서로가 서로를 원하지 않으니 미혼율은 계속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다. 경제적으로 안정이 되면 선택의 폭이 넓어진다. 연애가 목적이 아니라 결혼이 목적이라면 여자 나이가 가장 중요한 요소로 작용한다. 다른 조건을 양보하더라도 나이만큼은 타협할 수 없다. 국내에서 어린 여자를 만나려면 상대적으로 더 많은 것을 요구받는다. 결국 나 같은 남자들은 국제결혼을 선택지로 고려할 수밖에 없다. 국제결혼을 하면 이십 대 여자와 결혼할 가능성이 크다. 삼십 대 여자들은 점점 미혼으로 남을 가능성이 커지고 남자들은 더 어린 여자를 찾아 나서는 흐름이 강화될 것이다. 남자는 경제적 안정이 되어야 결혼을 결심하는데 안정이 될 무렵에는 이미 사십 대에 가까워진다. 그 시점에서 또래 여자를 만나야 한다고 하면 솔직히 억울하다. 나는 이 나이가 될 때까지 돈을 벌고 집을 마련하느라 열심히 살아왔는데 이제 와서 또래 여자를 만나야 한다니. 그럴 바에는 차라리 혼자 사는 게 낫겠다는 생각도 든다. 경제적으로 불안정한 남자는 경제력이 있는 또래 여자와 결혼하는 경우가 많다. 반면 경제적으로 안정된 남자는 최대한 어린 여자를 선호한다. 결국 집이 있는 사십 대 남자는 삼십 대 초반 아니면 이십 대 후반을 만나고 싶어진다. 내가 힘들게 마련한 집이 이렇게까지 강력한 무기가 될 줄은 몰랐다. 여자가 나를 보는 시선이 확연히 달라졌다. 결론적으로 여자가 내 재산을 보고 만난다면 나 역시 더 어리고 심성 좋은 여자를 선택해야 하지 않겠나. 현실이 이렇다.